자, 이번에는 그 공통수학 1 쎈 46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마 그 유형의 대표 문제와 그 B단계라고 했을 때 3문제 정도를 하나씩 풀면서 올릴 거고요. C단계도 풀어놓을 거고요. 오시는 분들한테 하나하나씩 제공하거나 또는 이제 오는 학생에 대해서 뭔가 어떤 문제가 풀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렇게 점점 이제 업그레이드 시킬 겁니다. 이 영상 찍는 것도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오는 학생한테 업데이트를 해줄 거고요. 여기 뭐 기본적인 문제들은 내가 실시간으로 또는 생각이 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올릴게요. 보시면 이 다항식의 곱에서 x제곱의 계수를 좀 구하래요. 근데 여러분이 다항식을 볼 때 어떻게 계산하죠? 당연히 괄호 안에 있는 거 문제들은 뭐야? 동량끼리 덧셈 뺄셈이 되어 있다고. 그러면 여기 있는 항 하나랑 여기 있는 항 하나가 만나서 곱해서 나오는 결과물이죠. 근데 x제곱의 계수가 되려면 첫 번째 2x제곱이랑 뭘 곱해줘야 돼요? 네, 10이랑 곱해줘야겠죠. 그 다음에 잘못 썼다. 아, 긴장했나봐. 여기 세제곱. 얘는 아니야, 안 돼. 아, 얘 아니야, 필요 없다. 이거 안 돼. 그럼 여기 보세요. 6x제곱이랑 뭘 곱하면? 얘가 10이죠? 10이랑 곱하면 얘 나오겠죠? 계수만 씁시다. 60이죠. 플러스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랑 뭐랑? 5x랑 곱해야 x제곱이 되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40. 그 다음 마지막, 예, 세모라고 할까요? 요 세모끼리 이렇게 곱하시면 뭐가 돼? 예, 계수만 쓸게요. 마이너스 1. 그 답이 뭐가 된다? 예, 19가 되겠다. 그 답이 몇 번? 4번이 됩니다. 알겠죠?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. 안녕.